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어, 처음으로 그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어떻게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혹시 이 방송 보시고 계신 분 있으시면 뭐 잘 들리시나요? 소리, 예, 소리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처음으로 제가 라이브를 하는 거라 음, 조금 서툴고 어, 그런데 어, 계속 하다 보면 뭐 조금 나아지겠죠. 어, 지금은 잠깐 일을 하다가 좀 쉬는 시간이라고 할까요? 어, 잠깐 머리도 식힐 겸, 음, 그리고 또 한번 어, 이 시간을 이용해서 라이브, 라이브로 할 겸 그래서 한번 어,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앞으로 음, 가능하면 어, 뭐 이런 쉬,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뭐 한 시간 넘게 뭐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. 예, 어, 우리 또 새로 해피트리, 해피트리님 <laughs> 또 들어오셨네요. 예, 반갑습니다. 그 뭐 한 시간 정도 할, 할 수는 없고요. 제가 제가 또 제 일이, 일이 있으니까 음, 뭐 딱 정해진 시간은 없는데 어, 뭐 십 분, 뭐 십오 분, 또 뭐 길어봤자 한 이십, 이십 분 정도 이렇게 한번 그 그때그때 어떤 이슈, 시사적인 문제, 그리고 제가 또 속해서 하고 있는 자유연대 활동 관련 또 그런 어, 일들과 관련한 그런 얘기를 뭐 소통 차원, 소통, 소통의 어떤 그런 그 시각에서 어, 그런 마음으로 어, 하고자 합니다. 어떻게 잘, 방송이 잘 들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지난, 아, 지난주에 요 라이브 방송을 하기 위해서 마이크도 또 구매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스마트폰도 어, 또 갤럭시 노트 나인으로 <laughs> 예, 어, 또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어, 제가 무슨 뭐 전문적인 그런 유튜버는 아니어서 음, 지금은 조금 서툴지만 어, 아마 실시간 라이브로 시청하시는 분보다는 아마 녹화로, 어, 녹화 재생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. 음. 어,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저도 오일팔 까 집회라든가, 아, 그때 또, 어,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지만, 어, 또 중간에, 예, 어, 또 라이브로 또, 어, 하도록, 어, 하겠습니다. 어, 아, 참고로 오일팔 까 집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, 어, 이제 이번 주, 어, 금요일 토요일 광주에서 오일팔 까 집회가 있습니다. 아, 저도 물론, 어, 토요일 집회에 참석을 해서 우리 자유연대 활동가들 그리고 또 집회에 나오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또 열심히 또 까, 까, 까 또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할까, 어, 생각을 하다가, 어, 뭐 너무 딱딱한, 음, 얘기는 또 그렇고, 어, 좀 가벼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가볍지만은 또 그렇게 가벼운 얘기도 아닙니다. 음, 심각하게 생각하면 과연 우리나라의 법치주의, 인권 보호의, 보호의 수준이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인가 라는 것을 한번, 어, 심각하게 또 고민하게 만드는 또 그 일입니다. 그 사건인데요. 바로 어젠가요? 그 혹시 뭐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, 프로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, 이미 또 알고 있을 텐데요. 그 프로축구 구단 중에 그 대전 시티즌이라고 프로축구 구단이 있습니다. 대전을 연고로 하는 그 대전 시티즌 프로축구 구단이 있습니다. 그 구단 대표는 그 대전시장이죠. 지금 더불어민주당 소속, 어, 시장인데, 어, 어제, 아, 지난 주말인가요? 주말에, 음, 하나 뉴스가 나왔는데 뭐냐면 그 대전 시티즌이 브라질 외국인 선수를 그 영입을 해서 입단 계약을 체결했는데, 어, 그 다음 날인가 바로 계약 해지를 해버렸습니다. 계약 해지. 그럼 어떻게 보면 참, 어, 매우 드문 케이스죠. 계약을 했는데 그 다음 날, 어, 계약을 해버렸단 말이죠. 그런데 그 구단이 공식적으로 그 선수와의 계약을 해지한 그 이유는, 이유를 밝혔는데요. 뭐냐 하면 바로 그 선수가 바로 에이즈 감염자라는 거죠.
에이즈 보균자, 예, 그 에이즈 검사를 해보니까 양성, 음, 진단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대전 시티즌으로서는 그 에이즈 감염자 선수를 뛰게 할 수는 없죠. 어, 그래서 계약을 해지를 해버렸습니다. 물론 뭐 계약 해지 사유는 될 것입니다. 어, 에이즈는 상당히, 어, 뭐 위험하다 그럴까요? 그러니까 주위의 다른 선수들에게도 감염의 위험성이 있고 하니까 계약 해지 사유는 될 것입니다. 법적으로는. 그러니까 그 계약 해지 자체가 뭐 부당하다, 위법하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. 어, 그런데 여기서 중대한 그 법적인 문제가 발생을 했죠. 뭐냐면 구단이, 구단이 공개적으로 언론에 공표를 해버린 거죠. 그 선수가 에이즈 보균자다, 에이즈 감염자다 라는 걸 공표를 했단 말이죠. 어, 이 에이즈 감염자, 에이즈 보균 이 공표 그 자체는 엄청난 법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 테지만 에이즈는 그 사람의 어떤 건강과 관련된 정보, 그 다음에 매우 민감한 정보이고, 정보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것을 함부로 어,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게끔 하면서 그 사람이 에이즈 보균자, 보균자다라는 것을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. 그것은 어, 관계법 위반이 됩니다. 네, 위반이 된단 말이죠. 그런데 대전 시티즌은, 대전 시티즌은 그거를 그냥 드러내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렸단 말이죠. 이 브라질 선수가 에이즈 보균자다라고 했단 말이죠. 어, 이것은 첫, 첫 번째로 뭐냐? 우리나라 그 에이즈 관련 관계 법령 중에 에이즈 예방법이라고 있습니다. 에이즈 예방법. 어, 후천성 면역 결핍증 예방법이라고 하는데, 줄여서 이제 에이즈 예방법이라고 하는데, 그 에이즈 예방법에는 비밀 누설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? 국가지방자치단체 뭐 구성원으로서 소속, 어, 인으로서 이러한 에이즈 예방, 관리, 뭐 또는 감염인 뭐 보호, 지원 이러한 어, 사무에 종사하는 사람, 그리고 또 이 감염인 감염 여부 또 진단하고 또 유지 관리하는 사람, 감염인 유지 관리하는 사람, 그 다음에 또 감염인의 그 기록 이런 것들을 관리 유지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은 그 에이즈에 관한 음, 난 정보를 누설할 수 없도록 해놨습니다. 예, 누설할 수 없도록 해놨습니다.
만약에 누설하면, 누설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단 말이죠. 예, 삼 년 이하의 징역. 어떻게 보면 에이즈 감염자의 어떤 인권, 음, 인권 보장, 보호 차원도 있고요. 또 그 에이즈 감염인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뭐라 그럴까요? 그 또 이 차 가해 그런 걸 이제 예방하기 위한 또 그런 취지에서 이런 그 처벌 조항을 도-, 뒀는데, 지금 이 조항에 따르면 지금 대전 시티즌, 대전 시티즌은 이 에이즈 예방법을 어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아, 꼼꼼히 법리적으로 따지면 대전 시티즌, 대전 시티즌의 스텝이라든가 또는 대전 시티즌 대표, 대전시장은 이 비밀 누설 금지 조항의 주체로 또 보기 어려, 어렵습니다. 여기는 딱 이런, 아, 에이즈 관련 사무에 종사하는 자라고 했기 때문에 대전 시티즌의 스태프 그리고 대전시장, 그 대전 시티즌 구단 대표인 대전시장은 여기에 주체로 볼 수는 또 없습니다. 법리적으로 따지면. 하지만 이 법의 그 취지를 명백히 이 취지에 되어 있는 그 비밀 누설 금지, 이것을 명백히 어긴 것이죠. 그러니까 처벌은 하지 못하지만 이 법의 그 규정을 명백히 어겨서 그 브라질 선수의 에이즈 보균 사실을 그 브라질 선수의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공개를 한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것은 처벌을 할 수는 없지만 명백히 그 브라질 외국인 선수의 인권을 침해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어 뭐 여담이지만 이 왜 이렇게 그 소위 말하는 좌파, 좌파 정치인들은 인권 보장에 둔감한가? 어? 왜 인권 보장에 보호에 에, 둔감한가? 최근에 그 안민석 의원 있죠? 그 사람 자신의 지역구에 적법하게 병원을 개선한 그 병원장에 대해서 뭐 삼 대에 걸쳐서 뭐 그런 발언을 한 거. 그 완전히 그 사람 병원장의 인권을 침해한 것이죠. 음. 그리고 이 지금 대전 시티즌, 이 브라질 선수에 대한 이러한 인권 침해, 예. 조금이라도 인권에 대한, 인권에 대한 어떤 식견이 있었다면, 음, 그런 걸 할 수 없었을 텐데, 왜 그런 브라질 외국인 선수의 인권을 무참히 짓밟았는지. 지금 뭐 그 선수 이름 다 까발려졌고, 그 선수가 에이즈 보균자라고 알려졌으니까, 뭐 그 선수는 거의 뭐 어떻게 보면, 음, 아주 뭐 선수, 축구 선수 생활은 물론이고요. 음, 그 선수가 자신이 대외적으로 드러내고 싶지 않은 자기 에이즈 보균 사실도 다 이제 까발, 까발려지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참 그 뭐라 그럴까요? 음, 그 선수로서는 엄청난 인권 침해가 아, 있게 된 거죠. 그 관련해서 어, 통상 이런 그 뭐 운동선수, 외국인 운동선수, 그 다음에 외국인 연예인들 있지 않습니까? 국내에 들어와서 활동하는 그런 연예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우리 이 에이즈 예방법, 에이즈 예방법에는 입국 전 일 개월 전에 우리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 에이즈 감염 여부, 보균 여부에 대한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한 경우에는 입국 후 칠십이 시간 내에 검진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그 에이즈, 어, 감염인에 대한 그런 이제 그 철저한 격리, 그 다음에 뭐 보호도 될 수 있고요. 그런 조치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. 보니까 이 선수가, 어, 이 브라질 대전 시티즌에 입단했었던 그 브라질 외국인 선수가, 어, 이른바 메디컬 체크라고 하죠. 메디컬 테스트. 어, 대전 시티즌 구단이 지정한 병원에서, 어, 진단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선수는 음성 확인서를 사전에 이제 제출하지 않은 거죠. 어, 안, 안 와서 이 에이즈 예방법에 의해서, 어, 그 대전 시티즌이 지정한 병원에서, 음, 진단을 받아보니까, 검진을 받으니까 에이즈 이제 감염자로 나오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바로, 음, 선수 계약을 해지를 해버린, 해버린 거죠. 네, 그런 이제 에이즈 예방법 위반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, 인권 침해가 있었, 있었다라고 하는 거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, 어, 이러한 건강상에 관한 정보, 건강상에 관한 정보는 소위 말해서 개인정보보호법상의 민감 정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견해, 정당 가입 여부, 이런 뭐 그 성적인 그런 어떤 뭐 성생활 문제, 이런 것들은 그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민감 정보라고 해가지고 또 특별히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외부로 누설되지 않도록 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 개인정보보호법은 이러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사람, 처리하는 자는 이러한 그 개인의 민감 정보도 본인의 동의 없이는 누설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것을 본인의 동의 없이 누설했다, 다른 사람에게 알렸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처벌 규정에 의해서 형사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는 아주, 어, 중대한 범죄죠. 네, 중대한 범죄. 그러니까 어, 이 브라질 외국인 선수의 그 에이즈 감염도 이건 건강상의 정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이 브라질 외국인 선수가 입단 계약을 함으로써 대전 시티즌은 이 브라질 외국인 선수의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단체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 대전 시티즌, 개인정보 처리자인 대전 시티즌이 본인의 동의 없이 에이즈 감염을 또 드러내놓고 공개했다. 이것은 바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예, 이거는 어, 이거는 어, 대전 시티즌 어, 그 구단 음, 뿐만 아니라 그 대표인 대전 시티즌 대표인 대전시장도 어, 어, 형사처벌받을 수 있는 사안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어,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. 어, 이와 관련해서 이와 관련해서 음, 제가 또 어, 중요하게 어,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전 어, 김태우 수사관이죠. 우리 저기 청와대에 근무했던 그 김태우 수사관과 관련해서도 어, 이 개인정보 보호 어, 이슈가 또 있습니다. 이 민감정보 이슈가 있습니다. 뭐냐면 그때 한창 어, 김태우 수사관 어, 그를 통해서 알려진 환경부, 환경부의 그 산하기관 그 임원들 사찰 문제가 어, 불거졌죠. 어, 거기서 그 어, 사찰 문건에, 문건에 그 임원들의 그 뭐 정치적인 성향, 뭐 그런 것이 에, 기재가 되어 있었단 말이죠. 예. 그게 바로 정치적 성향, 그것이 바로 민감 정보이거든요. 따라서 환경부는, 환경부는 개인정보보호법상 산하기관, 임직원의 정치적 성향, 정당 가입 유무 등 이러한 것들을 수집하고 관리하고 공개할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렇게 하면 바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그때 이게 한창 국회에서도 이 문제가 다루어질 때 더불어민주당의 그 변호사 출신인 모 국회의원은 이러한 정치적 사상을 조사하는 것이 아무런 뭐 법적인 문제점이 없다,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거든요. 예, 그게 뉴스 방송 시간에도 나왔고요. 이것은 명백히 어, 이 관계 법령의 내용을 모르고 어, 한 것이고요. 만약에 알았음에도 그러한 발언을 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선동, 어, 그 위법, 불법 사실을 은폐하기 위한 그런 발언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. 예. 이것처럼 이러한 민감한 정보는 특, 특별히 개인정보보호법에서 특별히 또 다루어지고 있는 것이죠. 그런 점에서 이번 대전 시티즌의 브라질 외국 선수의 에이즈 감염 공개는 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에 또 소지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다음 또 중요한 거는 이러한 또 음, 에이즈 감염 사실 또 공개는 의료법, 의료법 위반에 그런 또 소지가 있는 것이죠. 의료법. 우리 의료법은 이러한 의료인 또는 뭐 의료기관 종사자들은 자기가 업무 중에 취득한 다른 사람의 이런 비밀 그 정보를 누설할 수 없도록 되어 있고, 하게 되면 또 삼 년인가요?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단 말이죠. 음, 그러니까 이러한 대전 시티즌의 이런 브라질 외국 선수 에이즈 감염 사실을 공개하는 것, 이것도 이 의료법에 저촉되는 거죠. 다만 의료법상의 그 처벌 조항의 주체는 의료인 그리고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법 규정상, 법 규정상은 대전 시티즌은 뭐 처벌이 안 될 수는 있습니다. 안 될 수는 있죠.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. 그러나 분명히 그 의료법의 위반의 행위, 행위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렇듯 이 이번 그 대전 시티즌 구단의 브라질 외국인 선수 어, 그 에이즈 감염 사실을 공개한 것은 이러한 어, 실정법을 어, 어기고 또 이것은 명백히 인권을 침해한 것이다 라고 어, 얘기할 수 있고요. 특히 그 대전 시티즌의 대표가 바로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정치인이라는 점 다시 한번 이 더불어민주당의 그 인권 보장, 인권 보호에 대한 의식 수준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뭐, 어, 이 정도에서, 예, 첫 또 라이브 어, 방송이니까 이 정도에서 어, 하고요. 또 왜냐하면 또 이제 여섯 시부터는 또 우리 뭐 펜앤마이크의 또 그 정규 방송이 시작되니까 또 여러분들 또 많은 분들 또 펜앤마이크 방송을 시청하셔야 되니까 어, 저는 이제 오늘은 음, 이만 어, 방송을 드리고요. 앞으로도요, 어, 수시로 저는 뭐 딱 정해진 방송 시간이 있는 것은 아니고 수시로 어, 이렇게 필요할 때 또 긴급할 때 이렇게 라이브로 하고요. 경우에 따라서는 봐서 제가 아주 중요한 형사 사건, 뭐 제가 담당하든 또는 제가 담당하지 않든 그런 형사 사건이 있으면 바로 어, 시간이 되는 한 방청을 하고 그 재판 과정을 또 바로 이렇게 라이브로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시켜주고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어떤 사건, 이슈가 있으면 또 현장에 가서 또 라이브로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특히 저는 이제 그래도 명색이 법조인 변호사니까 이러한 그 팩트 그리고 인사이트 그런 측면에서 법, 법적인 측면을 좀 더 명확하고 그 다음에 또 아주 꼼꼼하게 또 그 다루는 그런 한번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. 예, 지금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